49번. 흰 공 4개, 검은 공과 파란 공이 각각 2개씩, 빨간 공과 노란 공이 각각 1개씩 총 10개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대. 이 주머니에서 5개의 공을 꺼낼 때 꺼낸 공의 색이 세 종류인 경우의 수를 구하래. 그러면 지금 꺼낸 5개를 꺼내는 거니까 2개, 2개, 1개가 되거나 아니면 3개, 1개, 1개라고 볼 수 있지. 그러면은 이 경우를 구해보면은 공이 2개 이상인 거는 흰 공, 검은 공, 파란 공 얘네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은 3개 중에서 두 종류를 골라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나서 공이 1개 이상인 거는 이 앞에서 흰 공하고 검은 공, 파란 공 중에서 안 고른 색깔 하나, 그리고 빨간 공, 노란 공까지 포함해서 3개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되겠지. 그래서 얘 계산해보면은 3 곱하기 3이 돼서 9가 될 거고, 이 경우 구해보면은 3개인 경우는 우리 흰 공만 3개 이상이지. 나머지는 전부 다 2개 이하니까 얘는 그냥 흰 공으로 정해지는 거고, 그러면 나머지 한 개들은 검은색, 파란색, 빨간색, 노란색 4개 중에서 2개 고르면 되는 거니까 얘 계산해보면은 4 곱하기 3을 2로 나눠서 6이 되는 거겠지. 그래서 얘랑 얘랑 둘이 더해보면은 15가 나오는데 이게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경우의 수가 되겠지. 그래서 답은 15가 되는 거야.